안녕하세요. 오늘은 우리 몸을 지탱하고 에너지도 주고 외부에서 우리를 보호해주는 다양한 단백질의 종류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단백질은 몸을 이루고 기능하게 해주는 아주 중요한 성분인데요. 이 시간에 각 단백질이 어떤 역할을 하고 각각 어떤 특징이 있는지 살펴보겠습니다. 오늘 배워볼 단백질은 총 일곱 가지로 하나하나 살펴보면 먼저 효소, 그 다음 구조단백질, 세 번째로 저장단백질, 그 다음 수송단백질, 다섯 번째로 수축단백질, 여섯 번째로 방어단백질, 마지막으로 호르몬 단백질에 대해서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효소는 우리 몸에서 화학 반응을 빠르게 일어나게 돕는 일꾼 같은 단백질입니다. 이 효소는 생명체 내에서 화학 반응을 촉진하는 단백질로 반응의 활성화 에너지를 낮추어 반응이 더 잘 일어날 수 있도록 도와줍니다. 특징으로는 반응에서 소비되지 않으며 재사용이 가능하며 효율적입니다. 예시로는 우리 침에 있는 아밀레아제와 디엔에이 폴리메라제라는 두 가지 종류가 있습니다. 먼저 이 아밀레아제는 전분을 단순당으로 분해하는 소화효소이고 우리가 먹은 음식을 잘게 분해해 영양소로 만들어줍니다. 두 번째로는 디엔에이 폴리메라제 효소가 있는데요. 이것은 디엔에이 복제 과정에서 새로운 디엔에이 가닥을 합성하는 효소입니다. 다음으로 구조 단백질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구조 단백질은 우리의 몸의 뼈대와 피부를 지탱해주는 역할을 합니다. 대표적으로 콜라겐과 엘라스틴이 있습니다. 이 구조 단백질은 세포와 조직의 구조적인 안정성과 지지를 제공하며 이러한 단백질들은 조직, 뼈, 연골, 피부 등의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특징으로는 물리적인 강도를 제공하고 장기와 조직의 모양을 유지시키며 외부, 추, 외부 충격에 저항할 수 있습니다. 방금 말씀드렸다시피 콜라겐과 엘라스틴이 있는데 콜라겐은 피부, 피부와 결합 조직의 주요 구성 요소로 피부의 탄력성과 강도를 유지시켜줍니다. 그리고 엘라스틴은 조직의 탄성을 부여하며 피부, 폐, 혈관 등에서 유연성과 복원력을 제공합니다.
다음으로 수송 단백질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수송 단백질은 이름 그대로 중요한 물질을 운반해주는 역할을 합니다. 특히 분자나 이온세포 내외로 이동시키는 역할을 합니다. 혈액이나 세포막에서 필수 영양소, 산소, 폐기물 등을 직접 운반하게 됩니다. 수송 단백질은 특정 물질과 결합하여 이동시키며 일부는 수송 과정을 위해 에너지를 필요하게 됩니다. 수송 단백질의 예로는 헤모글로빈과 알부민이 있습니다. 헤모글로빈은 적혈구에서 산소와 결합하여 폐에서 조직으로 운반하게 됩니다. 알부민은 혈액 내에서 여러 물질을 결합하여 운반하며 혈액의 삼투압을 조절하게 됩니다. 다음으로 수축 단백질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수축 단백질은 근육을 움직이게 해주는 단백질입니다. 근육 수축을 통해 운동 기능을 수행하고 다양한 세포 내 운동 과정을 돕습니다. 수축 단백질에는 액틴과 미오신이 있는데 이 두 가지 단백질이 서로 미끄러지면서 근육 수축을 일으키게 됩니다. 이 과정에서 에이티피의 에너지를 필요하게 됩니다. 여기서 에이티피는 근육 수축 등 살아있는 세포에서 다양한 생명활동을 수행하기 위해 에너지를 공급하는 유기화합물입니다. 여기서 액틴은 세포 골격과 근육에서 중요한 역할을 하고 미오신은 이 액틴과 결합하여 근육 수축을 유발하게 됩니다. 그러므로 저희는 이 수축 단백질 없이는 우리가 움직이거나 심장이 뛰는 것조차 불가능해집니다. 다음으로 방어 단백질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방어 단백질은 외부에서 침입하는 세균, 예를 들어 바이러스나 박테리아부터 신체를 보호하는 면역 반응에 관여하는 단백질입니다. 마치 우리 몸을 보호하는 수호자 같은 역할을 합니다. 특징으로는 외부 항원을 인식하고 이에 반응하는 기능을 수행하여 면역체계의 중요한 요소를 맡습니다. 대표적으로는 항체가 있는데요.
이 항체는 특정 병원체와 결합하여 이를 무력화하고 면역세포가 이를 파괴할 수 있도록 돕습니다. 저희는 그래서 항체 덕분에 우리 몸을 감염에서 대처하고 건강을 유지시킬 수 있도록 됩니다. 도와주게 됩니다. 다음으로 호르몬 단백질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호르몬 단백질은 우리 몸의 여러 기능을 조절하는 지휘자 같은 역할을 합니다. 체내에 특정 신호를 전달하여 여러 생리적인 과정을 조절하는데요. 특징으로는 호르몬 단백질은 혈액을 통해 다양한 조직에 신호를 전달하고 몸의 항상성을 유지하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예를 들어 인슐린과 글루카곤이 있는데, 인슐린은 혈당을 조절하여 포도당이 세포 내에 이동하는 것을, 이동하는 것을 돕습니다. 그리고 글루카곤은 혈당이 낮아질 때 간에서 저장된 글리코겐을 분해하여 혈당을 증가시킵니다. 즉, 호르몬 단백질 덕분에 우리 몸이 일정한 상태를 유지하고 필요한 변화를 이루어갈 수 있게 됩니다. 마지막으로 저장 단백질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저장 단백질은 필요한 영양소나 에너지를 저장했다가 필요한 순간에 공급해줍니다. 특히 성장 발달과 필요한 아미노산을 저장하는데요. 주로 영양소를 저장하는 기능을 수행하여 필요할 때 에너지원으로 사용할 수 있게끔 제공합니다. 대표적인 저장 단백질로는 페리틴과 카세인이 있습니다. 여기서 페리틴은 철을 저장하고 필요할 때 이를 방출하여 세포에 철을 공급합니다. 그리고 카세인은 우유에 포함된 단백질로 아미노산을 공급하여 성장에 중요한 역할을 하게 됩니다. 이 저장 단백질 덕분에 몸이 에너지를 계속 공급받고 성장하여 건강을 유지할 수 있게 됩니다. 오늘 수업은 단백질의 다양한 종류가 우리 몸에서 어떤 역할을 하고 그 덕분에 우리가 어떻게 건강한 몸을 유지할 수 있는지 알아보았습니다. 오늘은 이렇게 수업을 마치고 다음 시간에도 꼭 찾아왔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